네, 후반부는 절대부등식. 절대부등식은 <clears throat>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라고요. 그래서 거의 극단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절대부등식이에요. 그리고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물론 이거 하나밖에 없겠습니까? 근데 거의 다 고등학교 때는 이걸로 귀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비슷한 걸로는 이게 있죠. 네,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곱하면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은 일단 <clears throat> 네, 45페이지는 극초반이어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고요. 두 수의 크기 비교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부등식의 기본인데, 예, 너무 기본이어서 다들 이걸 별로 잘 모르는데, 빼서 0과 비교하거나 나눠서 1과 비교해요. 빼서 0보다 크면 앞쪽이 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작으면 뒤쪽이 큰 거고요. 뭐 0이면 서로 같은 거고요. 이런 방식으로. 나누는 방식은 나눠서 1보다 크면 분자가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작으면 분모가 큰 거고, 같으면 서로 같은 거고. 이 두 개를 벗어나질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이것의 변형이 하나 있긴 합니다. 보통 루트 같은 게 나왔을 때 사용하는 건데, 제곱해서 빼서 비교하는 게 있어요. 예. 이게 둘 다 양수라는 전제 조건만 있다면 제곱해도 크기가 변하지 않거든요. 큰 놈이 크거든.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비교하는 방식이 있긴 한데 한번 살펴봅시다. 45페이지는 그냥 확인만 하고요. 32번에서 절대부등식인 걸 판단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1번은 당연히 절대부등식 아니에요. 2번은 0이 빠져 있어서 안 돼요. 0 이상이다 이렇게 돼야 돼요. 등호가 없어서 2번은 절대부등식 아니고요. 3번은 절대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네, 0보다도 큰데 마이너스 1보다 당연히 크겠지. 그럼 4번은 될까 안 될까?
돼요.
그게 0이 빠져서 안 된다고 판단해야 돼요.
어,
오케이, 0 이상이다. 그게 절대부등식이에요. 그 다음에 5번은 될까 안 될까? 하면 두 개를 빼서 비교를 하라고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이런 식으로.
5번 문제는 이것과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맞는 말이겠죠. 완전 제곱식이니까. 네. 그래서 정말 이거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선생님은. 여러분이 배우는 절대부등식은 전부 다 완전 제곱식을 의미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33번으로 가서 <clears throat> 두 식, 두 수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쨌든 이 두 개가 큰지 작은지 확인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두 개를 빼보면 된다고요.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당연히 통분되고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다 사라지고 마이너스 2ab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맞죠? 네. 이렇게 <laughs> 문제 잘못 썼군. 여기 전체 제곱이네요. 잘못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4로 통분해야 된다. 다시 쓸게요. 네. 4로 통분해야 되고 그러면 여기는 예, 두 배가 되겠네요. 2a제곱, 2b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뒤쪽이 이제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래서 정리하시면은 4분의 a제곱 b제곱 한 번씩 4 남겠네요. A제곱 b제곱 한 번씩 4 남고 여기 마이너스 2ab만 이렇게 되겠다. 아이고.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게 이렇다는 것은 잘 알 수 있으니까 0과 비교하면 이렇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러면은 여기서 이렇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라고. 네. 저 지금 두 식을 빼서 0보다 크다는 거 확인해서 결론 이렇게 내렸어요. 이쪽이 크다고. 예, 33번은 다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 제목이 대소비교야. 이거 다른 말로 부등식이지 뭐. 크고 작은 비교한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3번 같은 게 33번에 3번 그게 루트 a 더하기 b하고 루트 a 더하기 루트 b하고 이거 비교하는 거거든. 그리고 이제 양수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나와 있는 이유는 당연히 바로 비교하기 어려우니까 제곱해야 되는데 양수일 때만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되거든. 그래서 뭐 그건 다 알겠지. 음수 양수 있으면은 제곱했을 때 누가 더 커질지 몰라요. 그죠? 예. 그래서 아니 그냥 보고 이제 누가 더 큰지 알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돼 라고 한다면은 빼보라고요. 근데 이왕이면은 이제 왠지 더 클 것 같은 것을 뒤쪽에 아니 앞쪽에 놔둔 게 좋겠죠. 둘 중에 누가 클까요? 짐작해보세요.
대강.
뒤에 거요.
뒤에 게 클 것 같으면 뒤에서 앞을 뺄게요. 근데 제곱해서 뺄 거라고요. 이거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이거 뒤에 거 <clears throat> 이거 제곱해서 빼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a 더하기 2 루트 ab 더하기 b, 그 다음에 뒤에 게 어떻게 되냐면 빼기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a, b 없어지고, 그죠? not 이거 남겠네요. 오, 걔 양수네. 그럼 이거 양수고, 그럼 이렇게 된다고요. 알겠어요? 이런 방식입니다. 네. 그냥 아주 기본적인 그 크기 비교하는 방식 배운 거예요. 네. 자, 이제 <clears throat> 46페이지 절대부등식의 증명이고요. <clears throat> 1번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2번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3번 절대값 a 절대값의 합과 합의 절대값, 4번 2 a제곱 b제곱. 좋아요. 아, 이걸 증명하래요? 네, 증명하면 되는데, 증명하는 것은 이제 어떻게 하냐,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완전제곱식이 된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거 기준으로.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그 2차함수부터 완전제곱식 만드는 거 많이 했잖아요. 이거 a제곱 더하기 ab가 있으면 뒤에 무엇이 있어야지 완전제곱식이 되죠? 여기 만드는 거 배웠어요. 그 완전제곱식 만들 때. 뭐 절반의 제곱 이런 식으로. 뭐가 와야 되죠 여기서?
4 H
4분의 b의 제곱이 와야 돼요. 이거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근데 그렇다면 이제 뒤에 b제곱을 4분의 b제곱과 무엇으로 써야겠어요? 이게 4분의 b, 아니, 뭔 소리 아니야. 아우 진짜. 2분의 b제곱이죠.
<clears throat> 전체 제곱을 한다면은 네, 2분의 b의 제곱이고요. 그게 이제 4분의 b제곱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뒤에 뭐가 남게 되냐면은 4분의 3 b제곱이 남게 돼요. 어쨌든 이 위아래식이 지금 똑같아요. 네, 4분의 1 더하기 4분의 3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앞쪽에 a 플러스 2분의 b의 제곱 더하기 4분의 3b의 제곱 이렇게. 그냥 얘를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제곱 제곱이니까 0 이상이겠네 라고 하는 겁니다. 네, 뭐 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 원래 부등식이 수학상에 있는데 수학하의 명제 뒤쪽에 부등식이 있어요. 근데 그 부등식은 절대 부등식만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잠깐 그냥 부등식도 하긴 했는데 대소 비교라고. 어쨌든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laughs> 아니 그냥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나중엔 이거 이제 거의 외우다시피 하셔야 돼요. 그 뭐랄까 이거 사실 오메가 형태거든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그런 형태였지. 이게 대표적으로 허근 갖는 거잖아요. 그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허근 가지면은 허근 갖는 2차식은 0 이상이 0보다 커요. 왜? 위로 뜨니까. 2차식 이렇게 위로 뜨니까. 알겠어요? 네, 그 버전인데 이것과 좀 다른 게 있다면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3 이렇게 돼요. 지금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뭐 4분의 3에다가 제곱 더했으니까 4분의 3보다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0보다 커요. 0 안 돼. 예. 근데 여기는 뒤에 이제 문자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0이 될 수가 있는 거지. 뭐 그 정도 차이점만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거 다 까먹어도 되고 아무튼 절대부등식은 완전 제곱식이다. 그것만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렇다고 합시다. 네.